올해 들어 새마을금고 연체율이 다시 급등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조만간 점검회의를 열고 추가 지원 여부를 판단할 계획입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지난달 새마을금고 연체율이 육 퍼센트대까지 상승했습니다. 작년 말 연체율이 오 퍼센트 초반까지 내려가면서 진정되는 듯 했으나 한 달 만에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위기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경기가 계속 악화되면서 건설 관련 대출이 부실화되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연체율 우려로 뱅크런 위기가 발생했던 새마을금고는 연체율 해소의 비상입니다. 금융당국이 관리하는 업권 중에서 연체율 상승폭이 가장 크게 나왔습니다. 새마을금고는 급등하는 연체율 관리를 위해 일조 원 상당의 부실채권을 캠코에 추가 매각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캠코도 지난해 부실채권 일조 원어치를 이미 인수한 상황에서 약 한 달 만에 또 조단위 부실채권을 받기 위해선 추가 검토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국내 금융시장은 가계부채 못지않게 기업부채 상황도 굉장히 심각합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기업의 대출 증가 속도가 경제 성장률보다도 더 빠른 상황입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작년 삼 분기까지 기업 대출이 전분기 대비 평균 이 점 팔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같은 기간 국내 총생산 성장률 대비 세 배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부실 기업 대출도 결국 국내 부동산 시장 최대 리스크로 떠오른 건설 부동산 때문입니다. 부실 기업 대출 비율도 부동산업과 건설업 비중이 가장 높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가 부동산 시장 연착륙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국토부는 최근 부동산 피에프 보증을 신설해 건설사들의 대출금리를 낮추고 자금난에 처한 기업에 대한 특별융자 한도를 사천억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또 금융위원회도 팔십오조 원에 달하는 시장 안정 프로그램을 가동했습니다. 금융권 관계자는 중소건설사 위기가 대형 금융사로 번질 수 있는 구조라며 분양시장에서 이름이 알려진 건설사도 부도설이 휩싸이는 등 상황이 아주 좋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